채! 체육과 크로스핏 채널 브로훈입니다. 이제 드디어 크로스핏 게임즈 전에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만 남아있는 상태고요. 크로스핏 게임 본선은 이번 달 칠월 이십칠일부터 그리고 팔월 일일까지 아주 긴 시간 진행이 됩니다. 현지 시간으로 칠월 이십칠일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칠월 이십팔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있었던 Last Chance Qualifier에 대한 리뷰, 그리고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에 대한 소식, 그리고 크로스핏 버추얼 게임즈에 대한 소식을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우선 지난 칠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진행된 Last Chance Qualifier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Last Chance Qualifier는 한마디로 말하면 패자부활전입니다. 그래서 세미파이널에서 안타깝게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에 진출하지 못한 선수들을 모아서 온라인으로 크로스핏 게임즈 티켓을 걸고 진행하는 이벤트였는데요. 남자 선수 서른 명, 여자 선수 서른 명이 이 패자부활전에 도전을 해서 남자 두 명, 여자 두 명만 크로스핏 게임즈 티켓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유명한 선수들도 많이 참여를 했고요. 이제 뜨거운 경쟁 속에 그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는 남자로는 로만 크레니코브, 알렉산드라 캐론, 그리고 여자는 엠마 톨과 크리스티 에라모 오코널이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 티켓을 획득을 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로만 선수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선수로 아시아 지역에 해당되는 선수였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 세미파이널에서 본선에 진출을 못했는데 그 전에 이제 오픈이랑 쿼터파이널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거뒀던 선수예요. 근데 아쉽게 세미파이널에서 이제 진출을 못했지만 이번 기회에 이제 세계적인 선수들과 또 경쟁을 해서 본선 티켓을 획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티 에라모 오코널 선수는 제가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선수인데 솔직히 세미파이널에서 떨어진 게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어마어마한 경쟁에 last chance qualifier에서 이제 티켓을 획득하면서 게임즈 본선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체크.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에 대한 소식입니다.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 개인전 같은 경우에는 남자 사십 명, 여자 사십 명 이렇게 개인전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그리고 첫 번째 이벤트에 대해서 데이비 캐스트로가 힌트를 줬습니다. 수영을 하는데 긴 거리를 하고 그리고 paddling을 하는데 더 긴 거리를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십칠일 바로 첫 번째 이벤트로 진행이 될 거라고 했는데요. 이제까지 수영은 빠지지 않고 나왔고 그리고 paddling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는데 이 두 개의 이벤트에서 거리가 이제 길다고 하니까 또 어떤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선수들은 정말 걱정이 되겠지만 화이팅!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에 대해서도 힌트가 나왔는데 두 번째 이벤트는 Pig flip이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이 게임즈에 한 번씩 나오는 건데 엄청나게 무거운 이제 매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이 운동 도구를 정말 크고 무거운 운동 도구가 있습니다. 이거를 뒤집는 pig flip을 하고, 그리고 sled pull을 하고 muscle up을 하고 다시 sled pull을 하고 pig flip을 하는 이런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 정확한 내용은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동작들이 이제 이벤트 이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힌트들이 게임즈가 시작되기 전에 계속해서 조금씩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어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이제 외국 선수들이 미국에 들어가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고 이런 과정들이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제 미국 정부와 이야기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여하는 선수들은 미국에 이제 들어갈 때 그런 과정에서 허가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거는 자세히 모르지만 그래도 다른 외국에 있는 선수들이 이제 미국에 들어가서 문제가 없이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즈 소식 중에 상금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게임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노블이 스폰서로 들어오면서 이 상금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라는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발표가 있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정확하게 그 금액이 나왔는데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총 상금의 규모는 이백오십만 달러, 이백오십만 달러, two point five million 달러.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팔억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총 상금이 이십팔억. 그러면 개인전 일 위를 한 선수는 얼마를 받을까요? 그건 바로 삼십일만 달러입니다. 삼십일만 달러. 삼십일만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삼억 정도 되는 돈입니다. 어마어마하죠? <laughs> 그리고 이 등은 십이만 달러로 일억 이천 정도 되고, 그리고 삼 위는 팔만 달러로 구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게 등수별로 쭉 내려가면서 이십 위까지 금액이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팀, 그리고 마스터즈까지 다르게 상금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진짜 이 개인전에 들어가는 상금 규모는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상금의 규모로 봤을 때 정말 다른 스포츠처럼 더 이제 인기가 많아지고 더 프로, 더 유망한 많은 선수들이 이 게임즈에 달려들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기회를 통해서 크로스핏이 더 큰 스포츠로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체크.
그리고 마지막 소식은 크로스핏 버추얼 게임즈에 대한 소식입니다. 크로스핏 버추얼 게임즈라는 거는 이제 버추얼이라는 거는 가상의 이제 온라인 상의 게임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로스핏 게임즈를 온라인상으로 즐길 수 있는 이제 팬들을 위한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로스핏 게임즈 기간에 이제 선수가 아닌 이제 팬들이, 저희와 같은 팬들이 각자의 상황에 맞게 게임즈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마련한 건데요.
이제 오픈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면 되지만 어떻게 보면 게임즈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바로바로 하기 때문에 오픈처럼 이렇게 한 주에 한 가지의 이벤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 개의 이벤트가 어, 매일매일 나오는 이런 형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 크로스핏 버추얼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뭐가 달려있는지 모릅니다. 뭐 상금이나 이런 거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제 아마 이벤트성으로 이제 재미 요소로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가비가 오십 불입니다. 오십 불. 근데 이 참가비 오십 불에는 티셔츠 가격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뭐 누구나 참여를 한다고 해서 티셔츠를 주는 건 아니고, 이 이벤트 기간 동안 모든 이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이 티셔츠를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참여하는 데 의의를 많이 두는 그런 거겠죠. 이제 어, 크로스핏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은 또 몸이 근질근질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런 버추얼 게임즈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제 조금 더 참여하면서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아마 이벤트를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미 등록이 열려 있는 상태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등록하셔서 또 게임즈를 더 색다른 경험으로 즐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게임즈가 다가오면서 어, 국내에서도 이제 뭐 온라인 대회나 오프라인 대회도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요즘에 그 소식에 대해서 잘 전달을 못 드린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상황을 보면서 이제 그런 대회들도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크로스핏 게임즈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제 칠월 말에 시작이 되고, 이제까지의 오픈, 그리고 quarter final, semi-final, 그리고 last chance qualifier까지 진행이 됐고, 이제 마지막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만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어, 다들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 크로스핏 게임즈 본선 경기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아시다시피 최승현 선수가 게임즈에 진출을 한 상황입니다. 게임즈에 가셔서 좋은 활약을 펼치시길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그리고 크로스핏 게임즈에 대해서 다양한 코멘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